안녕하십니까. 국당 조성주입니다. 에, 영상 강좌 오늘은 제십오 강 백서입니다. 이 백자는 비단 백자입니다. 지금 옆에 에, 그림이 하나 붙었는데요. 이게 초나라 때의 백서 모양새입니다. 에, 이 내용을 가지고 주로 이제 공부를 할 건데요. 에, 일월 달도 다 지나가고 있네요. 참 세월이 빠릅니다. 음, 우리는 그간 작년에 이어서 에, 지난 시간까지 갑골문, 중종문, 그 다음에 맹서, 육국문자, 또 간독 이런 것들을 에, 공부를 많이 했습니다. 에, 앞으로도 에, 석고문도 한번 더 나와야 되고요. 그 다음에 도문, 도자기 문자죠. 그 다음에 전화, 에, 전화라 그러면은 에, 벽돌이나 그 시대에 와당에 새겨진 문자, 그 다음에 또 한나라 때로 내려가서 한간류, 그 다음에 뭐 팔분서, 예서, 해서, 행서 뭐 이렇게 쭉 이어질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중간쯤 가시면은 서법 이론, 기초 이론, 에, 그거에 대해서도 공부를 에, 하게 됩니다. 아주 기초지만은 우리가 흔히 잘 모르고 넘어갈 수 있는 것들을 추려서 에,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에, 우리가 글씨를 이렇게 붓으로 쓰다 보면은 쓰는 데에 에, 급급하다가 보니까 에, 이론에는 많이 뒤처질 수도 있습니다. 이번 시간을 통해서, 이 강좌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많은 지식을 에, 충전을 하실 수 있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부디 열심히 하셔서 에, 부족한 부분을 충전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에, 저는 여러 각도에서 살펴나갈 예정이고요. 에, 지난번 시간에 말씀드린 대로 그 뭐, 에, 군더더기는 전부 제거하고 그 핵심 골자만 뽑아서 여러분께 강의를 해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참고가 되시기를 바라고요. 에, 제 전시 때 오셔서 많은 도움을 주시고 또 관람을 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우선 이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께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그럼 이어서 백서에 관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십오 강 초백서편입니다. 예, 앞서서 말씀드린 대로 이 백서란 말이 몇 번 나왔는데요. 이 백자가 이건 비단이죠. 비단. 예, 비단 백자입니다. 그래서 예, 백서 그러면은 이제 비단에 쓴 거죠. 우선 먼저 이 백서 그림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대표적인 초나라 때의 백서, 자탄고 초백서라고 하는 이 비단에 쓴 예, 글씨입니다. 예, 이게 너무 가늘어서 예, 글자가 분간이 잘 안 가는데요. 이 사방에 예, 알 수 없는 이런 그 그림들이 이렇게 그려져 있어요. 예, 전에도 말씀을 드렸는데, 예, 이걸 보노라면은 이 시대에 예, 살았던 사람들의 그 어떤 생활상이 예, 이렇게 보이는 듯 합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살아가는 거는 오래 전이나 지금이나 예, 마찬가지가 아닐까 그럽니다. 이 글꼴은 좀 확대를 해봤는데 이렇게 생겼어요. 앞서서 공부하셨던 초간하고 다소 비슷한 느낌입니다. 이렇게 글씨가 납작하게 써졌는데요. 예, 굵은 톤은 아니고 어, 이렇게 써져 있습니다. 예, 이거를 한번 공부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에, 이게 너무 이렇게 잘 안 보여서 워낙 오래된 거라서 예, 불분명하고 잘 안 보입니다만은 예, 이걸 보실 때는 글꼴만 이렇게 봐두시면 됩니다. 예, 초백서의 예, 글꼴입니다. 자, 그러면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이 초백서에 관한 겁니다. 이 춘추전국시대 여러 번 나왔죠. 에, 시대별로는 제가 이걸 자꾸 강조하는 이유가 있어요. 춘추전국시대 그러면 대개 언제쯤인지 분간이 잘 안 가기 때문에 기원전 팔 세기여서 삼 세기경 요 무렵이죠. 이때 글씨를 기록하는 그 것으로 보면은 그 방법으로 이 죽간이나 앞서서 배웠던 목도, 예, 이걸 간백이라고 그랬죠. 이런 거 말고 또 다른 재료를 썼는데 그것이 하얀색의 모직물, 즉 비단이 있다 그 말입니다.
이렇게 비단의 글씨를 쓰기 시작. 이때는 종이가 없었던 시대이기 때문에 서사를 할 수 있는 재료가 많이 없었죠. 그러니까 돌이나 나무나 대쪽이나 뭐 이런 데에 문자를 썼다. 그리고 한나라 때에는 뭐라고 했냐면 이러한 모직물을 총칭해 가지고 백, 응? 백이라고도 그랬고 회, 회자, 실사변의 몰회, 회, 그리고 이를 합쳐서 회백이라고도 했다. 에, 지금 한나라 때 그 이야기가 나왔는데요. 조금 더 지나다 보면은 한대에 가면은 여러 가지가 많이 나옵니다. 그때 또 백서가 나오죠. 마왕태 백서, 그 유명하죠. 그때 다시 설명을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 그 다음에 뭐 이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쭉 나옵니다. 우선은 지금은 아직 한나라 때까지는 가질 않았기 때문에 에, 초나라 때 걸 지금 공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춘추 전국시대 때의 이야기를 지금 드리고 있는 중입니다. 그러면은 이 백서에 대한 간단한 설명입니다. 이번 이 백서도 그렇게 길게 설명을 드릴 수가 없어요. 그냥 간단하게 백서가 뭐라는 정도만 아시고 가고요. 에, 이 다음 강의에 간단히 그 실기를 해드릴 텐데 그것도 그렇게 그 이 초백서를 가지고 할 생각입니다. 이 백서라는 것은 앞서서 설명한 대로 비단, 이 비단입니다. 비단 한자로 이렇게 쓰죠. 비단에 쓴 글씨다. 이를 회서라고도 그러고, 그 다음에 비단 견자, 견서라고도 그러고, 겸서라고도 그런다. 이렇게 몇 가지 말로 부른다 그겁니다. 그러면은 이 백서는 언제 많이 썼느냐? 앞서서 설명드린 대로 춘추시대 때에 많이 썼는데, 근데 그 이전의 백서는 아직까지는 나타난 게 없다. 춘추시대 거가 가장 오래됐다고 볼 수 있는 거죠. 백서로서는.
에, 그러면은 이러한 백서에 관한 것으로 월어에, 월나라 말에 쓰여 있기를 이렇게 쓰여 있어요. 월왕 이 책서백, 월왕 이 책서백. 그러니까 이게 뭔 말이냐면은, 즉 월나라 왕이 월나라 왕이 책을 만들 때에, 에? 책을 만들 때 비단에 글씨를 써서 만들었다. 이렇게 썼다 이겁니다. 이거를 보면은 춘추시대 때에 이미 비단에 이 모필을 사용해 가지고 글씨를 쓰는 것이 유행하였고, 이런 그 느낌이 들죠? 그리고 또 간독과 함께 이것이 사용되었음을 짐작해 볼 수 있다, 그런 얘기인데요. 여기서 조금 재밌는 걸 하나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쓰는 모필 있잖아요. 붓. 이 모필이 출토가 됐어요, 옛날에. 그간은 에, 그 진나라 때 몽염이라는 사람이 만든 게 붓의 최초다, 이런 그 설이 있었어요. 근데 여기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신양이나 장사 이런 데에서 전국시대 중기로 보이는 초나라 고분, 그러니까 초나라 고분입니다. 옛 무덤. 여기에서 초간하고 함께 이 모필이 출토가 되었는데요. 아, 이거는 우리 서예사에도 대단히 중요한 발견이다, 이런 얘기고요. 그 일찍이 원시 사회의 채도와, 이 채도라는 것은 뭐 채색한 도자기죠. 은상의 갑골, 그 다음에 옥석, 도편, 예, 도편도 역시 마찬가지로 도자기 조각, 이런 거 위에 모필로 그림을 그리거나 문자를 쓴 흔적이 발견되었기는 했지만, 그런데 정작 이 실물의 모필은 이때까지도 발견된 게 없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장사의 초나라 고분에서 출토된 전국 시기의 모필을 봤더니 질이 아주 좋은 이 토끼털로 만든 것이고요. 그러니까 이게 뭔 말이냐, 고대 진나라 때 이 몽염이라는 사람이 처음으로 붓을 만들었다는 이 추측을, 아, 또 기록도 있어요. 추측뿐이 아니라. 이거를 완전히 뒤엎는 실증적 자료다. 그러니까 결론은 에, 몽염이 처음 붓을 만들었던 것은 아니다. 그 전에 이미 붓을 만들어 썼다. 아, 초나라 때니까 그런 얘기입니다. 이게 뭐가 그리 중요한 건 아니겠고요. 참고로 에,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에, 이 모피를 가지고 에, 글씨를 쓴 가장 빠른 시기 백서는 전국시대 중기의 초나라 작품으로 아까 보여드렸던 자탄고 초백서, 이 자탄고 초백서 이런 것이 이게 있다. 그 자탄고 초백서 아까 보여드렸던 겁니다. 에, 그게 백서로서는 가장 오래된 거 이거죠. 조금 전에 보셨던 거 이겁니다. 자탄고 초백서. 에, 천구백삼십 년대 중국의 호남성 장사의 초나라 무덤에서 한 개의 백서를 발견했는데, 이것의 연대는 전국시대 중기에서 말기, 전국시대 중기에서 말기로 추정하며 현대 발견된 것 중에서 현재 발견된 것 중에서 가장 오래된 비단에 쓴 글씨다. 그 아까 보셨던 자탄고 초백서를 가지고 말씀드립니다. 이 초백서에는 아까 보셨죠? 기이한 귀신 그림, 귀신 그림도 있고 또는 식물의 도형과 함께 무려 구백여 자의 글씨가 쓰여 있는데, 이는 일종의 예술적 성격을 지닌 작품이라고 보여진다. 에, 그러니까 이게 어떤 민간이 했던 것으로 짐작을 하고 있습니다. 이 당시에는 우리가 앞서서 배웠던 죽간이나 목책, 즉 목독을 주로 사용하였는데요. 그런데 한번 잘 생각해 보면은 죽간이나 목독, 그 부피가 얼마나 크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휴대하는 것이라든가 보관하던 것이 엄청 어려웠을 것이고, 그런데 비단은 그 반대로 휴대나 보관이 이 죽목책에 비해서 아주 쉽고 편리하고, 이렇게 해서 이 비단을 쓰지 않았을까, 이렇게 짐작을 해보기는 합니다. 이게 그런 얘기고요.
전에 공자에 대한 그 어떤 드라마가 있어서 제가 쭉 봤는데, 비단 뭐 공자 이야기가 아니래도 그 시대의 서책을 보면은 여러분도 많이 보셨죠. 뚫뚫 말린 그 죽간, 물론 뭐 드라마를 하기 위해서 만든 거라고는 하지만은 옛날도 아마 그랬을 거예요. 거기다가 글을 써서 그걸 둘둘 말린 거를 펴가면서 보는데 그 양이 얼마나 많, 큽니까? 두껍고 뚫뚫 말린 게. 그게 이렇게 한번 봤더니 그 천자한테 그 말하자면은 상소라고 할까요? 그게 올라왔는데 옆에다가 산더미처럼 싸놓고 그거를 이렇게 보더라고요. 소리도 시끄럽고. 그러니까 옛날에는 할 수 없이 그 종이가 없었고 했기 때문에 그런데다가 글을 써서 엮어가지고 썼단 말이에요. 이것이 바로 죽간하고 목, 목독, 즉 죽간입니다. 그게. 목간, 죽간이라고 하는데 죽간이겠죠. 둘둘 말았으니까. 그러니까 그게 그 상당히 부피가 커서 보관상 어려웠을 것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에, 그런데요, 이 비단을 쓰는 것까지는 좋았는데, 다만 예나 지금이나 이 비단의 가격이 크게 고가여서 주로 특별한 계층, 이 특수한 계층에서만 사용한 것으로 보인다. 그러나 보통 일반이나 한간에서는 이 죽간과 목책을 사용하였을 것으로 추측을 한다. 그런 얘기입니다. 에, 초나라 이 죽간과 백서는 당시 초의 백성이 직접 수기한 세속의 서체다. 아까 보, 보셨던 거 그거 어, 를 비롯해서 주로 이렇다 이거죠. 그리고 앞서서 보셨던 자탄고 초백서는 이 모필을 사용해서 썼는데요. 글자의 필액에 탄력성이 풍부하고 기필과 수필처가 아주 뾰족하면서도 예리하고 중간 부분은 굵, 굵으나 근문의 형태와는 다소 다르다. 에, 지난 시간에 그 초간에 대해서 실기를 보여드렸죠. 그때도 보셨지만 앞에는 삐죽하고 끄트머리도 삐죽하고 중간 톤, 중간 부분이 예, 굵게, 톤을 굵게 그렇게 썼죠. 그 얘기입니다. 즉 이 백서는 금문의 필획이 더디면서도 예, 무거운 것에 반하여 변화가 있으면서도 아름다운 쪽으로 더 치중하고 있음을 보이는 글씨다. 이렇게 예, 기록이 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초나라 문자들이 적힌 묵적들을 보면은 그 하나의 특징이 있습니다. 예, 특징이 나타나는데요. 그것은 필법이 거칠고 형체가 간단하면서도 넓적한 모양, 거칠고 간단하면서도 넓적한 모양, 공통이죠. 초나라 때는 주로 글자 특징이 이래요. 이런 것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요. 그냥 결국은 이 초간이나 이 백서나 쓸 때 길쭉길쭉하게 쓰면은 안 맞는 거죠. 제가 <clears throat> 어떤 도록인가 뭘 보다가 어떤 공모전에서 어떤 분이 이 초간을 가지고 모양을 흉내를 내서 그 피리를 섞어서 작품을 했는데 뭐 대상인가 뭔가를 받았던데 보니까 글씨가 상당히 길어요. 그건 좀 잘못 썼다고 봅니다. 다른 필법은 맞는다 하더라도 초간은 그렇게 길쭉길쭉 그, 예, 말하자면은 지금 쓰고 있는 우리의 소전처럼 쓰면은 좀 안 맞죠. 오히려 가로로 넓적하게 보여야 에, 저는 맞다고 봅니다. 아무리 피리를 넣었어도 초간은 그렇게 길쭉하게 쓰질 않아요. 예, 그거는 조금 예, 그런 느낌을 보고 제가 봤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어집니다. 이러한 특징은 이미 후세의 예서에 접근하고 있는 거라고 볼 수 있다. 우리 예서가 앞서서도 여러 번 말씀을 드렸는데, 예서가 가로가 조금 넓고 세로가 다소 좁은 약간 납작한 형태의 안정감 있는 글씨죠. 예, 그렇게 접근하고 있는 거 볼 수 있다. 이처럼 초간이나 초백서, 초금문 등의 자형에서 적지 않은 예변 현상, 앞서서 예변에 대해서는 설명을 드렸고요. 예서로 변화가 되는 이런 현상이 일어났는데, 이것은 곧 당시의 서체가 예서로 변천하는 초기의 형태라 할 수가 있다. 예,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은 좋겠습니다. 자, 이와 같은 예변 현상은 계속 진행되어 진대에 이르러 그 형태가 완정적인 예서의 완정적인 예서입니다. 완정적인 예서에 거의 접근하고 있다. 에, 지난번에 그 실기에서 진묘 죽간 여러분 보셨죠? 그것은 거의 예서예요. 고예죠. 에, 이렇게 점점 서체가 이렇게 변천하는 게 참 신기하고 어, 재미가 있습니다. 에, 따라서 이전의 학자들이 예서가 진대에서 발생했다고 하는 것은 오류고, 이 예변 현상은 당시, 당시 동방 각국의 보편적인 현상이었으므로 기실 그 발생 시기는 진대가 아니라 전국시대로 봐야 한다는 게 근대 학자들의 중론이다. 예, 예, 맞는 얘기죠. 이것이 진대로 한정지어 가지고 예서가 진대에서 이렇게 됐다라고 한정을 짓는 것보다는 전국 시기로 이렇게 봐줘야 맞다. 이게 요즘 학자들의 일관적인 얘기다. 그런 얘기입니다. 이 예변적 글씨류를 고예라고 부르며, 이 예변적 글씨류를 고예라고 부르며 점차 연변을 거쳐서 한대의 예서가 되었다. 이건 우리가 익히 아는 거죠. 그래도 한 번 더 짚고 넘어갑니다. 그러면은 앞서서 보여드렸던 자탄고 초백서, 아까 그림 있는 거요. 그거에 대한 간단한 설명을 좀 드리고 나가겠습니다. 이 자탄고 초백서, 이거는 뭐 그 지역이죠. 예. 자탄고 초백서는 초회서라고도 하는 전국시대 중기의 초나라 백서의 대표적인 것. 그것으로 천구백사십이 년 호남성 장사의 자탄고라는 곳에서 출토가 되었다. 예, 이점 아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것의 길이가 사십칠 센티미터, 별로 크지는 않습니다. 넓이는 삼십팔 점 칠 센티미터의 비단에 구백여 자의 글씨가 쓰여져 있고, 그러니까 아마 깨알같이 썼다고 봐야죠.
비단 가장자리에는 채색된 화상과 그에 대응하는 문자가 있다. 아까 그림 보셨죠? 에, 여러분의 그 이해를 돕기 위해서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생긴 거죠. 자, 이 표, 이 표현에 둘레에 이런 그림이 있고요. 이렇게 그 안에 이게 한 구백여 자 된다는데 깨알같이 썼고, 그 위에는 또 이 그림에 무슨 대항하는 말을 이렇게 써놨다. 여기도 뭐라고 써놓고 뭐라고 뭐라고 이렇게 써놨죠. 예, 지금 읽기는 쉽지 않은데요. 이렇게 다 거기다가 보충 설명을 해놓은 것 같아요. 이 그림은 뭐다 뭐다 이렇게 예, 참 재밌게 해놓은 이런 그 자탄고 초백서입니다. 그리고 에, 끝으로 이 중앙에는 이 단으로 나누어 가지고 구백여 자가 기록되어 있는데 그림이나 문자가 모두 난해해서 해독이 어려운 자도 있으며 에, 대체적으로 보면은 우주 질서의 신화적 기원을 중심으로 가장 자리에는 일 년 동안 생긴 인간 사회에 관한 사시, 천상, 그 다음에 제명, 그 다음에 신명 이런 것들을 기록하고 있다. 이런 정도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자탄고 초백서가 아주 초나라 백서의 대표적인 것이고 가장 오래된 거기 때문에 이걸 가지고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서체를 한번 볼까요? 이 백서의 서체는 초나라의 간독서체, 초간독서체와 매우 비슷한 형태로 아까 제가 설명을 좀 드렸죠. 예, 초간하고 많이 닮았어요. 예, 이것은 전서에서 예서로 바뀌는 과정의 글씨다. 그렇지만 아직은 전서의 그 형태가 상당히 많이 남아있는 그런 글씨입니다. 에, 전에 그 이 앞강의에서 에, 써드린 진묘죽간하고는 상당히 많은 차이가 있어요. 이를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면은 필액의 기필은 굵고 수필은 가늘게 운필하였다. 그래서 이 청나라 때의 아주 학자, 이 광마략은 매우 유명한 학자입니다.
곽마략은 그의 논구에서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이 백서를 보고 글씨를 쓰고 그림을 그린 사람은 당시 민간 무속인이 틀림없다 하고 이제 추정을 하는 거죠. 이게 뭐 에, 추정이지 이게 확정은 아닙니다. 자체는 비록 전서지만 금문과는 성격을 달리하고 있다라고 하였고, 또 이렇게 말했습니다. 필획이 간략하게 변화하고 편방형의 그 자형은 후대의 예서에 접근하고 있어서 당시의 간독과 도문의 서체와, 도문은 도자기에 들어간 그 문자 비슷하기 때문에 민간의 속서라고 할 수 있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에, 참고 자료는요, 죽간, 목간, 백서, 중국 고대 간백 자료의 세계, 그 다음에 초백서, 그 다음에 중국 서법예술사, 중국 서예 전집 등을 그 참고해서 여러분께 백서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그러면은 이 백서에 대한 강의는 이렇게 간단하게 개략적으로 여러분께 알려드리고, 다음 시간에는 몇 글자만 또 뽑아서 백서 쓰는 법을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